안녕하세요. 경상국립대학교 홍보대사 김정현입니다. 어느덧 새학기가 시작된 지 일주일이 지나갑니다. 대부분의 강의가 비대면으로 운영되지만 썰렁하기만 하던 학교에 설렘으로 가득 찬 학생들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새학기의 설렘도 좋지만 코로나19 방역수칙은 꼭 지키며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주간 GNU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 대외협력처는 3월 3일 가좌캠퍼스 접견실에서 글로벌 홍보대사 임명식을 개최했습니다. 글로벌 홍보대사는 해외기관 네트워크 프로그램 업무 지원, 외국인 유학생 생활 상담 및 유학생 관련 행사 지원, 해당 언어권별 자료 번역 및 통역 지원 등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날 임명된 글로벌 홍보대사는 중국 마군몽, 몽골 헝거루졸, 베트남 레진중, 우즈베키스탄 콜리코브 보티렐리 학생 등 4명입니다. 대학원 나노신소재 융합공학과 남상용 교수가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교육부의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인재 육성지원위원회의 4기 위원으로 위촉됐습니다. 남상용 교수는 경남 지역에서 유일하게 위촉직 위원으로 위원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학 박사 학위를 취득한 화학과 하연희 씨가 삼성 디스플레이에 특채로 입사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연희 박사는 2011년 경상대학교 화학과에 입학한 뒤 2015년 석사과정, 2017년 박사과정에 입학했습니다.
성명 하연희.
이번 박사학위 논문은 유기발광 다이오드용 청색 인광 호스트와 TADF 재료 개발 및 유기태양전지, 신축성 유기태양전지용 고분자 개발입니다.
이 사람은 본 대학교 대학원 박사과정 화학과를 이수하고.
현재 박사 과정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느끼는 성취감이나 좌절감의 순간, 또 퇴근할 때 느껴지는 새벽의 찬 공기, 한적한 주말의 연구실의 공기, 이러한 사소하지만 대단한 날들이 여러분의 연구에 희망이라는 바람을 불어드릴 것입니다. 경상대 대학원 여러분 모두 응원합니다.
하연희 박사는 석사, 박사과정을 거치면서 재료 소재 분야 저명 국제학술지인 어드밴스드 머티리얼스의 제1저자로 논문을 게재했고, 개발한 소재를 통해 모두 20건의 주저자 및 공동저자 논문을 발표했으며 원천 특허 출원도 6건을 기록했습니다. BK21 플러스 사업 분자재료화학 창의인재 양성사업단 박사과정 천양진 씨가 뛰어난 연구 역량을 보이는 우수 연구자에게 수여하는 교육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천영진 씨는 2017년부터 분자재료화학 창의인재 양성사업에 참여해 유기반도체 재료들을 요구 특성에 맞게 설계 합성해 기본 물성을 평가하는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재료 분야 저명 국제학술지인 Advanced Materials에 제1저자로 논문 2편을 게재했으며 이외에도 모두 8건의 주저자 및 공동저자 논문을 게재했고 5건의 원천 특허를 출원하는 등 우수한 연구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농업생명과학대학 식물의학과 학생들이 박물관에서 열리고 있는 곤충표본 특별전 나비 날개를 펴다전에 곤충 세밀화 작품을 함께 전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에 전시하는 곤충 세밀화 작품은 식물의학과 학생들이 2019년부터 2020년까지 직접 제작한 작품 가운데 작품성이 뛰어난 6점입니다. 전시기간은 3월 2일부터 곤충표본 특별전이 끝나는 5월 15일까지입니다. 식물의학과는 이번 전시회를 시작으로 매년 경남도민을 대상으로 곤충 세밀화 공모전을 개최해 수상작은 다음 연도에 전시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이번 주 주요 뉴스를 살펴봤습니다. 다른 소식이 궁금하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주간 GNU 뉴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